인천시청역과 석바위시장역 더블 역세권인 투룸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온하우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시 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한 개동 오 층 건물 열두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새롭게 오픈한 투룸 현장이에요. 제가 저번에 가변형 포룸 세대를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소형 평수이지만 투룸이라고 해서 작지 않아요. 거의 이십 평 나오는 넓은 투룸입니다. 그래서 혼자 거주하시거나 어, 신혼부부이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자, 구월동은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변에 상권이 다 밀집되어 있어서 정말 추천드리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넓은 투룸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온하우스 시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면에 삼연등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 넓은 사이즈의 투룸입니다. 자, 천장 보시면 에어컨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라인 조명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닥은 스톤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인테리어 느낌 보시면 감이 좀 오시지 않으세요? 자, 예전에 간석동에 오픈했던 현장인데 정말 빠르게 분양이 됐던 곳이에요. 근데 구월동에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자, 투룸이라고 해서 거실 사이즈가 작지가 않아요. 넓게 잘 나왔습니다. 삼 미터 나오고요. 주방하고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주방도 보시면 냉장고 한 대 자리 들어갑니다. 그리고 싱크볼이 좌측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측에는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에 전자레인지 또는 밥솥자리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위에 상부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방들이 각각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좌측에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있는 방이고요. 전체적으로 방들은 깔끔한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잔짐 놓으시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재활용 많이 분리수거 하잖아요. 충분히 놓고도 답답하지가 않는 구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볼게요. 자, 여기가 메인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투룸이기 때문에 사실 거실에만 틀어놔도 방까지 다 시원할 것 같긴 한데 여기 방에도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가 방 사이즈가 큰 편이라서 여기에다가 붙박이장을 하시게 되면 방 사이즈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잖아요. 자, 삼 점 칠 미터 나옵니다. 자, 삼 점 칠 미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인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여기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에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조명, 거울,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온하우스는 단순하게 현장을 소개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시행과 시공을 직접 운영하는 부동산 전문 회사로서 건축부터 설계, 금융, 그리고 분양까지 믿을 수 있는 건축사와 법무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구월동 쪽으로 투룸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